여러분 안녕하세요, 남빅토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는 영상을 제작을 해보려 합니다. 일전에 제가 로잉에 대한 테크닉적인 영상 제작을 했었는데 감사하게도 인기가 많아서 조회수가 이제 좀 많은 분들이 좀 봐주셨어요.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런데 그 영상 댓글 중에 도대체 어떻게 하면 기록을 향상시킬 수 있나요? 혹은 어떤 훈련을 해야 이 기록을 줄일 수 있나요? 라는 어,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해주셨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조정 선수들은 도대체 기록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어떤 훈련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영양제부터 먼저 챙겨 먹고 들어가도록 해볼게요. 제가 요새 업무량이 너무 많다 보니까 하루에 한 번씩 영양제는 꼭 챙겨 먹고 있는데요. 이 영양제 제가 지금 먹고 바로 영상 들어갈 건데, 이 영양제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영상 후반부에 제가 참고할 수 있도록 어, 만들어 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보세요. 그리고 구독자들을 위한 이벤트도 같이 준비했으니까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세요. 자, 우선 어떤 훈련을 하는지 알아보기 전에 조정이 어떤 스포츠인지 제가 대략적으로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조정은 수상 종목 중에 하나로 보트를 가지고 속도를 겨루는 레이스 종목이에요. 선착순에 의해서 순위가 결정되고요. 이 조정은 물 위의 마라톤이라고 불리울 만큼 굉장히 힘든 스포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정 선수들은 굉장히 많은 운동을 하는데요. 어떤 운동을 하냐? 그냥 모든 운동을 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종합적인 스포츠라고 보시면 되고요. 쉽게 우리 주변에서 접근하기가 가장 비슷하다고 하는 운동을 꼽자면 크로스핏 종목이 조금 이 조정 선수들 훈련과 좀 어울리지 않나. 크로스핏장에 예전에 현역 시절에 놀러 가봤는데 진짜 제가 하던 훈련이랑 굉장히 비슷해서 제가 신분을 숨기고 한번 간 적이 있었거든요. 그쪽 관장님이 굉장히 좀 놀라셨던 기억이 좀 있네요. 자, 어쨌든 오늘은 이 로잉머신에서 도대체 어떤 훈련을 해야 하는지 제가 좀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 조정 선수들은 경기 거리가 이천 미터입니다. 이 킬로미터의 거리를 빨리 들어가는 사람이 등수 안에 올라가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이 로잉 머신에서도 이천 미터 기록을 빨리 타는 사람이 승리를 하게 되는 스포츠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천 미터를 잘 타기 위해서 계속 이천 미터 훈련만 해야 하느냐? 아, 그건 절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천 미터를 단순하게 보는 게 아니라 시스템적으로 보았을 때 굉장히 유무산소의 여부가 종합적으로 필요한 거리이기 때문에 이 이천 미터를 잘 타기 위해서는 장거리 종목도 잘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또 빠르게 힘을 폭발적으로 쓸 수 있는 단거리 훈련도 굉장히 좀 많이 해줘야 되는 편입니다. 또 이 조정이 힘든 게 뭐냐면은 심폐도 많이 차는데 힘까지 써야 하는 근력까지 같이 사용을 하는 근지구력을 요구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많이 힘들어요. 어, 이천 미터 거리 기준으로 제 최고 기록은 육 분 이십육 초입니다. 저는 경량급 선수였고요. 경량급 선수는 남자 선수 기준으로 몸무게 칠십 킬로그램에서 칠십이 점 오 킬로그램 사이가 경량급 선수가 되겠습니다. 저는 이천십삼 년 아시아 실내조정 선수권 대회 이관왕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한국 최초로 아마 남자 경량급 일 인승에서 금메달을 획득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어요.
자, 어쨌든 이 조정 선수들 이 로잉머신에서 기록 단축을 위해서 어떤 훈련을 하는지 제가 대략적으로 오늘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첫 번째 훈련은 장거리 훈련입니다. 자, 장거리라 하면은 대략적으로 십 분 이상의 훈련을 기준으로 잡는데요. 보통 십 분 단위로 끊어서 많이 훈련을 하거든요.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사십 분, 오십 분, 육십 분 뭐 이런 식으로 십 분 단위로 끊어서 많이 세팅을 하는데, 보통 이제 육십 분이 거의 맥시멈이라 보면 되고요. 십 분 운동을 한다 하면은 당연히 여섯 세트, 그리고 이십 분짜리 운동을 한다 하면은 삼 세트, 삼십 분 하면 두 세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좀 나누어서 훈련을 해요. 휴식 시간은 십 분 운동 기준으로 사 분 정도 가져갑니다. 그리고 조정 선수들은 어, 이런 장거리 훈련을 할 때 스트로크 레이트라는 거를 기준을 굉장히 많이 삼아요. 자, 이 스트로크 레이트는 이 로잉머신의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녀석인데, 이게 뭘 의미를 하냐면 내가 일 분에 몇 개를 젓는지를 의미를 해요. 근데 이 스트로크 레이트가 높으면 높을수록 내 심폐라든지 근지구력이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겠죠. 스트로크 레이트가 너무 높으면 높을수록 단거리 훈련으로 좀 넘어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낮게 좀 세팅을 해서 가거든요. 열여덟 개에서 스물두 개 사이를 많이 지금 이용을 해요. 어, 이 열여덟 개랑 스물두 개 사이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의 백 퍼센트를 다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 모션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열여덟 개를 좀 잡아볼게요, 제가. 네, 이게 이제 열여덟 개, 열아홉 개 정도 되는 스트로크 레이트로 제가 힘 백 퍼센트 파워로 운동을 한 건데, 파워는 이 가운데 큰 파워는 일 분 사십칠 초에서 일 분 사십육 초 정도 나와요. 저는 이제 지금 은퇴를 한 상태고 이거를 꾸준하게 유지하기는 예전에 비하면 좀 어렵겠지만, 현역 시절에는 정말 이렇게 해서 뭐 만 미터, 만 미터 정도 타면 이제 한 삼십삼 분에서 삼십사 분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이제 훈련을 했었었고, 자, 이렇게 장거리 훈련이 기본 베이스가 바탕이 되면 당연히 심폐가 좋아지겠죠. 그러면 이제 인터벌 훈련을 해주어야 하는데, 이 인터벌 훈련으로 넘어가기 전 장거리 훈련과 인터벌 훈련의 딱 중간 지점인 롱패달 훈련이 있어요. 장거리 훈련 할 때 제가 스트로크 레이트 스물두 개까지라고 말씀드렸죠. 이 롱 페달은 이 스물두 개를 넘어선 스물세 개부터 스물여덟 개 구간까지를 이제 long paddling 구간이라고 저희는 이야기를 해요. 인터벌 훈련보다는 스트로크 레이트가 조금 낮은 편인데 long distance 장거리 훈련보다는 살짝 좀 높은 편이죠. 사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훈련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왜냐면은 심폐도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면서 거리도 길고 이걸 끝까지 유지해야 되는 게 개인적으로 가장 힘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이 long paddling 훈련에서 또 재밌는 거는 한 스트로크 레이트로 꾸준히 가는 훈련도 있지만 약간 변형을 주면서 하는 스트로크 훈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십 분짜리 훈련을 하는데 이 분을 다섯 구간으로 나눠요. 그러면 이 분, 이 분, 이 분, 이 분, 이 분 이렇게 다섯 구간으로 나눈 상태에서 초반 이 분은 스물두 개, 두 번째 사 분이 됐을 때는 스물네 개, 그 다음 이 분은 스물여섯 개, 그 다음 이 분은 스물여덟 개, 마지막 이 분은 서른 개 뭐 이런 식으로 스트로크 레이트한 변형을 주면서 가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스트로크 레이트 변형이 무슨 의미가 있냐면 단순히 이 스트로크 레이트만 올리는 게 아니라 레이트가 올라갈 때 이 average power도 같이 떨어져 줘야 하거든요. 계속 힘은 백 퍼센트 주고 있는데 갑자기 페이스가 올라가면서 힘까지 더 줘야 되니까 심폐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더 힘이 많이 듭니다. 이 rowing 특징이 그렇잖아요. 이 머신은 솔직히 말해서 내가 힘 빼고 그러면은 기록에서 바로 티가 나거든요. 그래서 힘을 뺄 수가 없고 실제로 보트에서도 그래요. 앞사람이 나는 힘든데 앞사람이 타고 있어. 그럼 멈출 수가 있나요? 절대 못 멈춥니다. 그래서 이 long paddling 훈련도 뭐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이렇게 나누어서 훈련을 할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스트로크 레이트에 대한 기준점은 각자 사람마다 다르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기준점을 두면서 훈련을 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왜 이 장거리 훈련에서 어, 스트로크 레이트를 낮게 설정을 하냐면 스트로크 레이트가 낮으면 낮을수록 우리는 쉬는 시간이 많아지거든요. 이 구간에서 조정 선수들은 쉬는 템포를 갖게 되고 그 쉬는 템포를 이용해서 한 스트로크에 힘을 백 퍼센트 사용할 수 있는 one power를 길러주는 게 가장 큰 목적입니다. 저희가 보트에 탔을 때 최고의 힘을 발휘를 하려면 아무래도 어, 스트로크 레이트가 높은 데서 훈련을 하는 것보다 먼저 여유가 있는 낮은 페이스에서 훈련을 하는 감각을 키워줘야 나중에 레이트가 높아졌을 때도 이 one stroke에 대한 one power가 강해지기 때문에 낮은 레이트에서 장거리 훈련을 굉장히 많이 하는 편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터벌 훈련인데요. 인터벌 훈련은 뭐 이 로잉머신의 기본적인 세팅이 뭐 오백 미터, 천 미터, 뭐 천오백 미터, 뭐 이천 미터 이렇게 기본적으로 나누어져 있잖아요. 어, 이제 이천 미터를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구간별로 세팅을 해서 운동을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저희 조정은 구간을 이백오십 미터 구간으로 나눕니다. 어, 이천 미터를 기준으로 이백오십 미터를 나누게 되면 여덟 구간이 나뉘고요. 오백 미터로 나누게 되면 네 구간, 천 미터로 나누면 두 구간이 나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천 미터의 기준을 나누어서 구간별 세팅 인터벌 훈련을 해주시면 좋아요. 이백오십 미터를 훈련을 하게 되면 휴식 시간은 기본 일 분을 가져가고 오백 미터를 하게 되면 휴식 시간 기본 이 분 정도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훈련을 원하시면은 감축해서 rest time을 가져가는 훈련법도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백 미터 하고 일 분 쉬는 훈련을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오백 미터 타고 일 분 휴식하는 훈련을 열두 개까지 해봤는데요. 운동 시간은 굉장히 짧아서 좋아요. 삼십 분 안에 끝나는데 진짜 중간에 가면 사람 미쳐버립니다.
들어가지고 강하게 파워클린 데드리프트 생각에 그만! 그렇지!
너무너무 힘들어서 지옥을 경험하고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훈련이지 않았나 싶어요. 인터벌 훈련을 하실 때 스트로크 레이트는 삼십 개 이상을 잡아주시는 걸 추천을 할게요. 이 이하는 이제 인터벌 훈련이 아니라 long paddling 훈련으로 구분이 되어서 기록을 상승시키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레이트가 낮은데 힘을 자꾸 쓰려면은 어, 더 많은 힘과 더 많은 체력을 소모를 해요. 본인의 페이스를 자꾸 구축을 해주시려고 연습을 하시는 게 일단 인터벌 훈련의 가장 큰 목적입니다. 아, 제가 이천 미터 탈 때 보통 레이트가 서른세 개에서 서른다섯 개 사이를 많이 운영을 했어요. 조금 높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 키가 좀 작습니다. 저는 키가 백칠십삼이기 때문에 조금 남들에 비해서 스트로크 레이트가 좀 높았습니다. 그냥 키가 작으니까 그냥 빠딱빠딱빠딱 많이 저었어요. 실제로 운영할 때 스트로크 레이트 잡던 페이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천 미터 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렇게 꾸준하게 타는 것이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좀 많이 연습을 하셔야 하고 제가 말씀드렸던 훈련법을 잘 구체적으로 체계화하셔서 운동을 하시면 확실히 기록을 일 초, 이 초 단축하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앞서 아까 설명드렸던 영양제를 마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받은 제품은 리포데이 국가대표팩 시리즈예요. 제가 또 조정 국가대표 선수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국가대표 팩이라는 이 제품을 협찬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이 영양제는 확실히 제가 삼십 대가 넘어가고 업무량이 조금 많아지니까 필수적으로 좀 챙겨 먹어야 되겠다 라는 좀 생각이 많이 들어서 요즘 제가 이 제품을 실제로 챙겨 먹고 있는데 확실히 챙겨 먹을 때랑 안 챙겨 먹을 때랑 좀 개인적으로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어, 영양제라는 게 아무래도 좀 사람마다 차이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조금 개인적인 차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고요. 어, 제가 첫 번째로 소개드릴 이 리포데이 올인원 맨즈팩 제품은요, 영양소 스물두 가지를 압축해서 모아놨다고 하는데요. 고강도 운동 시에 산 회복을 필요로 하는 비타민 B라든지 밀크시슬이 들어있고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 루테인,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오메가쓰리, 남자에게 꼭 필요한 아연, 그리고 각종 비타민까지 꽉꽉 눌러서 담은 올인원 종합 패키지입니다. 영양제를 여러 가지 챙겨 먹는 거를 굉장히 귀찮아 하시는 분들한테 딱 알맞는 올인원 제품이에요. 한 가지에서 딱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영양소를 한 번에 챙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여기서 저는 이 제품과 함께 아르기닌과 블랙마카를 추가적으로 함께 섭취를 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요 두 제품입니다. 올인원 블랙마카와 올인원 아르갈랑 제품인데요. 아르기닌이 무려 육천 밀리그램의 함량이 되어 있어요. 갈랑강이라는 제품이 조금 생소하실 텐데요. 흑생강과 같은 이 강황과 식물로 백 퍼센트 식물성 원료인데요. 천연 각성제 역할을 해준다고 합니다. 여기서 그리고 끝이 아닙니다. 이 한 포에 타우린과 이 비씨에이이, 이 헬스인들이 꼭 챙겨 먹는 단백질이 무려 십이 그램이나 들어있다고 해요. <laughs> 십이 그램이면은 이제 계란을 두 개 정도 덜 먹어도 됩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이 블랙마카는 이 스태미나의 최고예요. 왜 블랙마카가 좋은지 아시죠? 남성분들은 특히나 더 잘 아실 텐데요. 자세한 설명은 제가 자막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리포데이 국가대표팩 제가 어, 설명을 한번 드렸는데요. 영양제는 중간에 뭐 먹었다가 끊었다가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꾸준하게 먹는 게 가장 중요한 거 아시죠? 하루 이틀 먹었다고 몸이 좋아진다? 솔직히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자, 그래서 이 올인원 국가대표 패키지를 챙겨 먹는 걸 자주 까먹는 분들, 이 올인원 국가대표 패키지의 정기 구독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배송 주기만 설정을 해두시면 내가 기다리지 않아도 알아서 계속 배송을 해주시니까 국가대표팩 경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만 이렇게 좋은 거 먹을 수 없죠. 저 남빅토리 채널 항상 사랑해주시고 구독해주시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채널을 잘 운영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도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리포데이로 사행시를 아주 멋지게 지어주시는 분 다섯 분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분을 추첨해서 리포데이 맨즈팩 열네 개의 한 박스씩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도 찾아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빅토리였습니다.